2016년 이후 중국 정부는 자국민에게 한국에서 제작한 컨텐츠, 한국 연예인이 출연하는 광고 등의 송출을 금지! 그런데 아시아 최대이자 중국 최대 여행기업인 씨트립에서 운영하고 중국 내에서 엄청난 화제를 일으키고 있는 슈퍼보스 라이브쇼에서 해외 목적지로는 처음으로 한국 여행 상품을 판매! 오! 총 40분간 진행, 누적 시청자는 무려 229만 명 기록! 두둥. 중국 내 한한령 해체의 기대감이 높아지는 이때 우수한 컨텐츠를 중국에 판매할 수 있는 기회로 급등이 예상되는 기업이 있습니다. 글로벌 K-드라마 신드롬의 핵심 스튜디오드래곤. 이 기업은 2016년 5월 CJ ENM의 드라마 사업부 물적 분할로 설립, 주요 사업으로는 드라마 컨텐츠를 기획 및 제작, 미디어 플랫폼에 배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업에 더 집중해야 하는 이유는 응답하라 시리즈, 도깨비, 미스터 선샤인 등 우수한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고 최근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 등 드라마 판매 매출 가운데 해외 비중이 79%까지 확대, 양호한 실적을 실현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 하나, 컨텐츠 산업은 문화 소비라는 특성상 수요자 기호의 변화가 매우 빨라 경기 변동에 민감하게 반응하는데요. 과거에는 지상파 케이블 방송에 한정되었던 수요층이 IPTV, OTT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 소비되고 있고 해외로 다변화되면서 판권 매출 등 기반이 다양화되었죠. 경기 위축 현상에 수요층이 한정적이었던 과거 대비 콘텐츠를 소비할 수 있는 방법과 그 대상이 다양해져 경기 부침 현상에 대한 리스크를 줄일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 스튜디오 드래곤의 매출 상승 예상되신다면 노다지 주식정보 앱을 설치하시고 기대감 폭발! 급등 정보 잡으세요.